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시는 점이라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한 명당 250달러 airdrop입니다. 1분 참여를 운 좋게 한번 받아볼 수 있는 이런 거 한번 제가 설명해 드릴 텐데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이게 어떤 내용인가 살펴보는 그런 시간 가져볼게요. 요거 기간 굉장히 짧습니다. 여러분들 빠르게 참여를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액트, 엘뱅크에 상장된 이후에 4000%나 급등을 했다고 해서 이를 기념해서 11월 12일에서 15일까지 라고 나와 있습니다. 250달러를 드린다고 나와 있는데 그러면 실질적으로 내일까지만 참여 가능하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오늘 최대한 여러분들에서 참여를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되게 간단해요. 엘뱅크 팔로우하고 그 다음 뭐입니까? 리트윗하고 태그 2명이라도 있죠. 좋아요하고 리트윗하고 그 다음에 댓글 게시하기. 자, 여기다가 근데 제가 진짜 친구가 많이 없어요 여기. 보면은 참 애매해요. 이거 뭐 오랜만에 막 했던 사람들 이렇게 하기가 그런데 일단 해보겠습니다. 철면피 깔고. 자, 두 분께. 그 다음에 250달러, 아니 4000%, 4000% 이렇게 축하한다. Congratulation. 자, 적고. 자, 이렇게 했습니다. 좋아요도 뭐 하나 눌러주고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구글폼 바로 들어갑니다. 그럼 액트 4000% 서지 기념 경품 이벤트 돼 있죠. 엘뱅크 사용자 아이디 적으라고 돼 있습니다. 자, 이거 여러분들 엘뱅크 거래소 들어가서 좌측 상단에 프로필 버튼 누르면은 어떻게 돼 있다? 이렇게 user ID 돼 있어요. 복사 버튼 눌러서 여기다 붙여넣기 해주시면 되겠죠. 자, 사용자 이름 짧은 답변이라 했는데 그 짧은 답변 여러분들의 아이디는 프로필 들어가시면 여러분들 거 아이디 나와 있으니까 요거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적으면 돼요. 자, 적고 여러분들 거 적고 제출입니다. 자, 너무 간단해. 끝났어요. 여러분 벌써 끝? 어렵지 않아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빠르게 참여해서 250달러 한 명당 운 좋으면 가져갈 수 있으니까 빠르게 참여하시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LeeAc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를 검색해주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채널 멤버십 가입 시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